네, 안녕하세요. 청와대입니다. 어, 저번 주부터 어, 대한민국에서 북한 석탄을 들여왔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저도 좀 자세히 찾아봤는데 어, 여기 조선일보의 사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의 사설을 좀 보고 제가 또 그럼 대표적인 좌파 언론사인 한겨레 신문은 어떤지 좀 찾아봤는데요. 예, 짧게 비교를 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사설 내용을 보면은 어, 핵심적인 내용이 청와대가 이제 작년 시월에 북한산 의심 석탄이 반입됐다라고 정보를 받았다고 직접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작년 시월부터 지금 올해 칠월이니까 어, 약 한, 한 구 개월 정도 됐네요. 예, 구 개월 동안 조사를 했는데 결론이 안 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네요. 예. 청와대는 구 개월째 조사 중이라는 것이다. 더구나 유엔 제재를 어긴 선박은 나포, 억류해야 하는데도 정부 기록에 따르면 두 선박은 그 후에도 한국 항구를 삼십이 차례 드나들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제가 생각해 볼 때 의심된다, 조사 중이다 하면은 그 선박이 진짜 이게 그 선박이 실은 그 석탄이 진짜 북한산인지 아니 북한산이 아닌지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배를 한국에 들어, 들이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확인을 제대로 하지 않고 서른두 차례나 드나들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은 일부러 북한 거인 거 뻔히 알면서 모른 척했다라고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한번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게 비교가 되는 게 문재인 정부 취임하고 이 적폐청산이라면서 뭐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이명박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온갖 거를 탈탈 털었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 뭐 두 전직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가 있는데 그런 자기네 정권 유지하는데 자기네 정권 지지율 올라가는 그런 수사는 정말 누구보다 빠르게 하고 있는데 어 그 지금 대북 제재와 관련된 이런 조사는 정말 얼마나 느리게 했는지 구 개월째 조사만 한다는 게 저는 도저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역시 이것도 내로남불, 음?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거라고밖에 말 못하겠습니다. 예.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적폐사, 어, 정권들, 전 정권 등과 관련된 적폐 사안이었으면 조사에 며칠도 걸리지 않았을 것이다. 조사가 안 돼서 결론을 못 내린 게 아니라 결론을 찾기 싫어서 안 하는 것이란 말밖에 나올 수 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설의 후반부에는 러시아가 북한 노동자 관련해서 대북 제재에 대해서 어, 무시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내용을 잠깐 보자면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연장하도록 노동부에 지시했다는 보도가 이십이일 나왔다. 그러니까 이 북한 노동자를 받지 않아야 되는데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연장을 했다는 거네요. 예. 그리고 북중 국경 지역에서 활동하는 무역상이 제재 이후 천 명 수준이었다가 최근 오천 명으로 늘어났다. 이런 사실도 나오면서 참 진짜 이 중국과 러시아는 이 유엔이 다 같이 약속한 대북 제재를 음, 이렇게 대놓고 무시하고 있다. 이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중국, 러시아가 대놓고 무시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미국은 어, 어떤 식으로 조치를 해왔고 어떤 식으로 조치를 할 것인지, 예, 우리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론, 결론적인 것은 제재가 무너지면 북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 그렇죠. 우리가 대북 제재 왜 합니까? 북한이 핵을 포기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대북 제재 하는 거잖아요. 뭐 북한 인민들 굶어 죽게 하려고 그럽니까? 북한 정권이 정신 차리고, 예? 핵을 포기해야 제재를 풀 텐데, 그래서 제재를 우리가 하는 건데, 저렇게 중국, 러시아, 그리고 뭐 지금 한국에 뭐 석탄 들여오는 것들, 어, 저런 게 다 지켜지지 않으면 북한이 핵을 포기할 이유가 없는 거죠. 핵 포기 안 해도 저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은 북한 주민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 북한 주민들을 탄압하고 인권 유린하는 북한 공산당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 진정으로 지금 문재인 정부가 북한을 생각한다면 북한 주민들이 해방되는 그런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오직 공산당 정권이 핵을 포기하지 않는데 우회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이와 관련된, 어, 한겨레 기사를 잠시 보, 보겠는데요. 예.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제가 어떤 점을 주목했냐. 음, 뭐 북한 석탄을 들이, 들여온 것은 뭐 잘못된 것이 맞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어, 보, 결론에 보면 박근혜 정부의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상품이 단둥을 거쳐 중국산으로 탈바꿈되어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던 것이다. 즉, 어, 지금 문재인 정부와의 석탄이 들어온 것뿐만 아니라 박근혜 정부 때에도 북한 상품이 들어왔다. 아, 그러니까 북, 박근혜 때도 그랬으니까 문재인 정부도 그런 거 그렇게 큰 잘못 아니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어, 여기 보면은 저런 북한산 뭐 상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런 북한산 상품, 뭐 북한에서 만드는 뭐 술, 뭐 과자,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이 많을 거잖아요. 그런 정도의 상품, 뭐 일반 상인들이 어 이렇게 밀수입하는 것과 저렇게 석탄 같은 원자재 수입하는 것과 급이 다른 거죠. 차원이 다른 겁니다. 예? 근데 그렇게 차원인 거, 차원이 다른 것으로 이렇게 한겨레 기사가 물타기 하는 것을 보고 역시 어 저렇게 좌파 언론들은 요런 식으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지 않냐. 아, 잘못한 건 잘못한 거죠. 예? 구 개월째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저렇게 북한 석탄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얘기를 해야지. 박근혜 정부 때 북한 상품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를 왜 꺼냅니까? 왜 꺼내? 응? 아무튼 어, 제가 가끔씩 어, 보수 언론지, 뭐 진보 언론지, 어, 뭐, 뭐 저는 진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 않은데, 어, 왜냐? 걔네들이 전혀 진보적이지 않잖아요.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 이런 기사를 쓰는 게 뭐가 진보입니까? 예? 아무튼 저는 진보 단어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세요. 당시 대기업 상사들도 앞다퉈 대북 사업에 뛰어들었으니 상상이 가시나요? 아유, 비아냥거리는 투로밖에 저는 들리지 않네요. 음. 지금 당신이 먹는 음식, 입고 있는 옷, 쓰는 휴대폰 속에도 어쩌면 북한 노동자들의 손길이 배어들고 있는지 모릅니다. 결국 한겨레 신문이 말하고 싶은 것은 북한에 하는 그런 대북 제재 소용없다. 대북 제재 해봤자 북한 상품들 다 들어오고 있다. 그럼 대북 제재 하지 말자는 겁니까? 하지 말자는 거예요? 어? 대북 제재 하지 말고 북한 핵 인정하자는 겁니까? 어? 북한 핵을 이고 어, 북한한테 저렇게 맨날 경제적 지원하면서 그렇게 우리 혈세가 북한한테 들어가는 그런 삶을 사자는 건지, 아, 정말 이 한겨레 기사를 보고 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아무튼 어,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정치 성향이 다른 이런 언론사들도 비교를 해보면서 오늘날의 이런 좌파 성향의 언론들이 어떤 식으로 기사를 쓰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있는지 어, 우리가 깨닫고 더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